최근 창사시에서 버스에서 발병한 아이를 구하기 위한 생명구조 릴레이가 펼쳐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监控中可以看到，下午1点左右，一辆从长沙
CCTV 영상을 보면 오후 1시경 창사열차 남역에서 서역으로 향하는 348번 버스의 앞좌석에 앉은 부부가 안고 있던 아이를 깨우려 했지만 아이는 꼼짝하지 않습니다. 운전기사는 아이를 안고 있던 여성이 아이를 흔들면서 왜 그러냐며 소리쳤는데 자세히 보니 아이가 입에 거품을 물고 있었고 입술이 검푸른색을 띠었으며 아무리 불러도 반응이 없었다고 얘기했습니다. 몇 분 후 버스의 뒷좌석에 앉아있던 승객들이 야오씨 부부의 주변으로 몰려들어 혼수 상태에 빠진 아이를 위해 응급 조치를 취했으며 류카이지 기사는 곧바로 병원 방향으로 버스를 몰았습니다.
立马将公交车朝医院方向开。
기사가 버스를 안전한 곳에 주차한 후 야오씨와 함께 곧바로 차에서 내려 인근 경찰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求助。交警
자초지종을 들은 경찰은 곧바로 야오씨 부부를 차에 싣고 상야 제2병원으로 향했습니다.
赶往在医院，记者见到
타오타오의 어머니는 버스에서 갑자기 발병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때 응급치료를 받은 타오타오는 현재 위급한 상황에서 벗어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孩子可能
의사는 타오타오가 고열로 정신경련을 일으켰으며 그로 인해 입에 거품을 물게 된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驾驶员。
타오타오의 부모는 348번 버스 운전기사 류카이지 씨와 경찰의 도움에 고마움을 전하면서 사회에 마음씨 착한 사람들이 많다고 전했습니다.